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음, 저는 이번 학기 동안 여러분들에게 해외 봉사와 문화의 이해를 강의하게 된 최주원 교수입니다. 아, 사실 음, 지난 학기에도 비대면 수업을 했고 이번 학기에도 비대면 수업을 하게 되었는데 어, 한 학기가 지나도록 여러분도 저도 <laughs> 서로 얼굴을 모르고 어, 지나가 버리는 어, 그런 음, 상황이 벌어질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올해는 어, 여러분들에게 제 얼굴을 어, 미리 공개하고 수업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물론 음, 매번 이렇게 그 얼굴을 보여주면서 수업을 하기는 어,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아, 얼굴이 없이 피피티만 펼쳐서 하는 수업이 여러분들이 좀 지루해 할 수도 있고 또 아, 여러 가지 면에서 어, 집중력이라든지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, 올해는 어, 공지사항이나 학습자료실에 수업 자료를 미리, 물론 작년에도 올려놨어요. 어, 일 학기에도 올려놓고. 그런데 그 수업 자료를 여러분들이 프린트를 해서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들을 때 어, 저와 같이 어, 제 얼굴을 보면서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하기도 하고 또 혹은 어, 피피티만 음, 펼쳐서 제 음성이 나오도록 하는 그런 어, 수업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수업을 할 생각입니다. 실제로 그 이 학기에는 대면 수업과 비대면 수업을 병행할 수 있으리라고 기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, 갑자기 이 차 대유행이 지금 음, 발발을 해서 오히려 어, 첫 번째 코로나십구가 발발되었을 때보다 그 감염이나 전파력이 더 강해졌다고 해서 아, 여러분도 저도 사실 서로 걱정이긴 하죠, 그지? 그렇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어, 서로 어, 즐거운 수업이 되도록 노력을 해봅시다. 그리고 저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얼굴을 보여드렸어요. 그죠? 그래서 어, 제 얼굴을 보면서 어, 수업을 하기도 하고 또 어, 못 보면서 수업을 하기도 하면서 이번 한 학기 동안 즐거운 어, 그런 수업이 되기를 기대합니다. 그래서 제 얼굴 잘 기억해, 기억해 놓으시고 어, 또 저도 여러분들의 얼굴을 아, 기억하고 싶지만 얼굴을 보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린 어, 수강생 정보를 통해서 어, 얼굴들을 찬찬히 보고 있어요. 어, 저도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이 수업이 어, 재미있는 수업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어, 열심히 따라와 주면서 같이 힘을 내고 어, 이번 학기를 즐겁게 지내도록 해봅시다. 반가워요.